강원특별법 시행이 가져올 변화를 전망하는 기획보도 이번 주 이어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농업 분야인데요. 개발이 사실상 불가능했던 절대 농지에 대한 규제를 이제는 강원도지사도 일부 풀 수 있게 됩니다. 엄기숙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춘천 외곽의 시골 마을입니다. 마을 곳곳이 절대농지, 농업진흥지역으로 묶여 있습니다. 농사 관련된 것 말고는 다른 개발 행위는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다 보니 땅을 사겠다는 사람도 없어 농민들에겐 재산이라기보다 부담입니다.
누가 사러 오는 사람도 없지. 허가 절차도 복잡하지만은 허가가 안 나요. 절대농지에는. 그래서 아무것도 못해요, 절대농지.
강원도에는 이런 농업진흥지역이 사백사십 제곱킬로미터에 이릅니다. 전체 경지 면적의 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. 하지만 앞으로는 이런 땅을 개발할 길이 열릴 전망입니다. 강원도지사가 농촌 활력지구를 지정할 수 있는데 그 안에 농업진흥지역이 있으면 이를 풀 수 있게 됩니다. 강원도는 앞으로 삼 년 동안 최대 사십 제곱킬로미터를 해제할 계획입니다.
농촌 활력 촉진, 여러 가지 또 민간 투자를 또 유치할 수 있는 부분, 또 산업단지 개발이라든가 각종 특구 개발 계획과 연계해서.
단 조건이 있습니다. 공익적 사업 목적과 실현 가능성이 있어야 합니다.
농업농촌의 발전, 그것에 맞는 계-, 개발 계획이 들어와야지만 그것을 해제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, 개인의 어떤 이익을 위해서만 해제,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
진흥지역 밖의 농지 활용도 수월해집니다. 특히 강원도 내 인구 감소 지역에서는 각종 시설들을 설치하기 위해 농지를 전용할 수 있는 면적도 지금보다 훨씬 넓어집니다. 하나같이 천 제곱미터였던 기준이 주택은 천육백오십 제곱미터, 소매점은 삼천삼백 제곱미터로 커집니다. 하지만 특례는 삼 년만 적용됩니다. 눈에 보이는 성과를 내지 못하면 특례가 중단될 수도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엄기숙입니다.